라면 아이스? 라면 아이스크림이 있었을라나?
와, 라면이 아닌 라면 아이스구나.
여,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이름이 설인면이라고요.
아, 이거! 음.
선생님 디엠 좀 확인해 주세요.
디엠이요? 이게 뭐야? 우연히 유튜브에서 빙그레 라면 아이스를 봤거든요. 뉴트로 열풍인데 이벤트로 재판매되면 좋겠어서 보내봅니다. 라면 아이스? 아, 그래서 라면 줬구나. 아, 왜 라면 줬나 했네.
어때요? 실제로 있을 것 같아요? 있으면 무슨 맛일 것 같아요? 무슨 맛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 먹어보고 싶어요?
아, 래퍼예요? <laughs> 아니, 평상시에 말이 느리신 분이 이렇게 질문이 많으시네. 라면 아이스, 라면 아이스크림이 있었을라나? 아, 있었을라? 나 있었을 것 같기도 하고. 팔십오 년도에 출시된 아이스크림 라면이 있었습니다. 당시 씨에프까지 있었는데요. 해당 아이스크림에는 다양한 재료들이 초콜릿, 젤리, 아이스밀크. 근데 얼굴은 왜 마지막에 가리시는 거죠? 아, 진짜 아이스크림 라면이 있었네. 근데 뭔가 씨에프가 되게 올드하긴 하는데 내가 그 시대에 태어났으면 나 완전 씨에프 스타 됐었을 것 같아요. 목소리 톤이 내 이런. 아니, 근데 옛날에 콩라면이라고 뭐 있지 않았어요? 나 이거 확실히 기억해.
매운콩! 백 퍼센트 콩기름으로 고소하고 진하게. 매운콩 라면. 매운콩!
야, 이거 꼭 집에서 끓인 것 같다, 야, 이거.
빙그레.
느낌이 팍 오는데요.
아, 빙그레 담당자님들 라면 사업 다시 하실 계획 없으신가요? 그나저나 아이스크림 라면에 대해서는 제가 직접 브랜드 매니저님께 전화를 걸어가지고 디테일하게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호호! 컬러링이 슈퍼콘이에요. 음, 언제 들어도 신나 이거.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혹시 슈퍼콘 담당자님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아, <laughs> 안녕하세요. 아, 그러면은 혹시 아이스크림 라면도 담당하셨던 거예요? 그럼 팔십오 년도 입사하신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저 십삼 년도에 입사하고요.
아, 많이 차이 나네. 네.
제품은 제가 따로 리뉴얼해서 출시했었습니다. 약 한 삼 년 전?
아, 그 이름이 뭐예요?
삼 년 전. 이름이 설인면이라고요.
설인면이요? 아, 이거!
되게 많은 애정과 노력이 담긴 제품이었는데 아무래도 소비자들한테는 또 많은 사랑을 받지 못하다 보니까 아쉽게 단산된 제품인데요.
네네. 음.
되게 눈물을 머금고 단산을 했었죠.
아, 또 약간 눈물을 머금을 그런 또 제품으로 살짝 기억에 남는군요. 아! <laughs> 또 재출시 되면 이 엄청난 인기를 끌 것 같은데, 네, 한번 다시 한번 힘써봐 주세요.
아, 진짜요?
이게 이미지가 지금 오랜만에 봤는데 너무 먹고 싶게 생겼거든요. 앞으로 또 재출시도 기대해보면서 오늘 이렇게 통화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네. 이 아이스크림 라면도 언젠간 만날 수 있는 날을 제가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하고 재미있는 제보들 남겨주신 분들께는 빙그레에서 아주 맛있는 아이스크림 선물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다양한 제보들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기다리고 있을게요.
네, 컷!
자, 고생하셨습니다. 근데 그 전에 아까 전에 끓여주셨던 라면 다 먹었어요? 버렸어요? 먹고 싶어! 빨리! 나 그 국물 진짜 아까 잊을 수가 없단 말이야. 다 먹었어요? 빨리 나 주세요. 제발. 배고파. 불어도 돼.